자, 오늘은 비교급과 최상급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원급, 비교급, 최상급의 각각의 뜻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원급은 형용사나 부사의 기본 형태로 이 뒤에 er이나 est, 앞에 more이나 most가 붙지 않은 그냥 기본 형태이고, 비교급은 두 개의 대상, 두 대상을 비교할 때 사용하는 형용사나 부사의 형태이고요. 마지막으로 최상급은 세 개, 셋 이상 가운데서 가장 으뜸이 되는 것을 나타낼 때 최상급을 사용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형용사 small을 사용해서 원급, 비교급, 최상급을 볼게요. 먼저 원급일 때는 아무것도 붙지 않은 small, 그냥 형태이고, 비교급은 더 작은이니까 뒤에 er을 붙여서 smaller, 그 다음에 최상급은 가장 작은 이란 뜻으로 뒤에 est를 붙여서 smallest 라고 최상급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원급은 그냥 앞이나 뒤에 아무것도 붙지 않은 기본 형태이죠. 하지만 그래서 우리는 비교급과 최상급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먼저 주로 대부분의 단어 뒤에는 비교급을 만들 때는 뒤에 er을 붙이고 최상급을 만들 때는 뒤에 est를 붙입니다. 하지만 3음절 이상의 긴 단어, 3음절 이상의 긴 단어는 그냥 단어에서 모음이 3개 이상 있는 단어가 아니라 발음 기호에서 모음이 3가지 이상 나오는 단어를 3음절 이상의 단어라고 합니다. 그런 이런 3음절 이상의 긴 단어 뒤에는 er이나 est를 붙이지 않고 앞에 비교급일 때는 more, 최상급일 때는 most를 붙여서 비교급과 최상급을 나타냅니다. 그럼 볼게요. 대부분의 단어는 원급 플러스 er을 사용해서 비교급을 만들고 원급 플러스 est에서 최상급. 그럼 한번 old로 볼게요. Old, old 뒤에 er 붙여서 older, 다음에 est 붙여서 oldest. 그래서 old, older, oldest. Fast도 한번 볼게요. Fast 뒤에 er 붙여서 faster, 다음에 est 붙여서 fastest. 그 다음에는 e로 끝나는 단어들이 있죠. 우리가 원급 뒤에 er이나 est를 붙이는데 단어가 그냥 e로 끝난다면 굳이 e를 한 번 더 써줄 필요가 없겠죠? 그러니까 그냥 뒤에 r이랑 est만 붙여주면 됩니다. Nice, nice 뒤에 e 있으니까 r만 붙여서 nicer, 그 다음에 nicest 할 때 est만 붙이고, 그 다음에 wise, 넓다, wise 뒤에 r 붙여서 wiser, wise 뒤에 st를 붙여서 wisest가 됩니다. 그 다음에 모음 플러스 자음으로 끝나는 단어가 있죠.
아, 여기가 wise였죠. wide가 아니라 wise이기 때문에 지혜로운, 더 지혜로운, 가장 지혜로운 이라는 뜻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 모음 플러스 자음으로 끝나는 단어가 있죠. 모음이 뭐였죠? A, E, I, O, U였고 자음은 A, E, I, O, U를 뺀 나머지였죠. 그렇게 모음 플러스 자음으로 끝나는 단어는 뒤에 자음을 한 번 더 쓰고 er를 붙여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최상급일 때도 자음을 한 번 더 써주고 est를 붙이면 됩니다. 한번 hot으로 볼게요. hot에서 모음은 뭐죠? O죠. 그 다음에 자음은 T. 그러니까 자음인 T를 한 번 더 써주고 er를 붙여서 hotter. 그 다음에 자음 T를 한 번 더 써주고 est를 붙여서 hottest가 됩니다. Big으로 한 번 더 해볼게요. Big에서는 우리가 모음이 I죠. 그리고 자음은 G. 그러니까 자음인 G를 한 번 더 써주고 er, bigger. 그리고 G를 한 번 더 쓰고 est 붙여서 biggest가 됩니다. 그리고 자음 플러스 Y로 끝나는 단어가 있죠. 이럴 때는 이 Y를 I로 바꾸고 그냥 똑같이 er이랑 est를 붙여주면 됩니다. Easy, easy. Y로 끝나죠? Y를 I로 바꾸고 er 붙여서 easier. Y를 I로 바꾸고 est를 붙여서 easiest. 다음에 happy, I로 바꾸고 er에서 happier. 다음에 I로 바꾸고 est에서 happiest가 됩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말했듯이 3음절 이상의 긴 단어 앞 단어 뒤에는 er이랑 est 붙이지 않고 앞에 more이랑 most를 붙인다고 했죠? 그러면 비교급일 때는 앞에 more 플러스 원급, 최상급일 때는 most 플러스 원급으로 비교급과 최상급을 나타냅니다. 우리 이번에는 careful 이라는 단어를 한번 볼게요. Careful은 그냥 이 단어 자체에서 모음이 3개 있어서 3음절 이상의 긴 단어가 아니라 발음 기호에서 care, careful, careful 할 때 발음 기호에서 모음이 3개 이상 나오기 때문에 3음절 이상의 긴 단어로 취급해서 앞에 more를 붙여서 more careful, 그다음에 most careful로 비교급과 최상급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careful 말고 beautiful도 있죠. Beautiful은 그냥 그 단어 자체에 5개의 모음이 모두 나오지만 발음 기호에서 beautiful 해서 발음 기호에서는 모음이 3개가 나오기 때문에 beautiful, more beautiful, most beautiful 이라고 비교급과 최상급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다 규칙적으로 비교급과 최상급을 만들었죠? 하지만 불규칙이 있습니다. 이 불규칙은 꼭 외워야 하고요. Little, less, least. 적은, 더 적은, 가장 적은. 그 다음에 bad, worse, worst. 나쁜, 안 좋은, 더 안 좋은, 가장 안 좋은. 그러면은 bad의 반대말인 good도 있겠죠? Good, better, best. 좋은, 더 좋은, 가장 좋은이라고. 이렇게 little, less, least, bad, worse, worst, good, better, best는 불규칙으로 비교급과 최상급을 나타냅니다. 우리가 이번에는 자, 우리가 위에서 배웠던 이 원급을 사용해서 비교를 어떻게 하는지 배워볼게요. 먼저 주어가 비교 대상과 비슷하거나 같으면, 주어와 비교 대상이 비슷하거나 같으면 뭐뭐만큼 뭐뭐한 또는 뭐뭐만큼 뭐뭐하게라고 해석을 하고, 형태는 이럴 때 형태는 as 플러스 형이나 구의 원급 플러스 as 플러스 비교 대상 그리고 as 플러스 원급 플러스 as 플러스 비교 대상입니다. 그러면 예문 한번 들어볼게요. Lily is as tall as Jack. Lily is as 그다음에 형용사 tall, tall 그냥 원급이죠. Tall as Jack 비교 대상. 그러니까 Lily는 Jack만큼 키가 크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예문 한번 볼게요. He walks as slowly as you. He walks as 부사 slowly as you 비교 대상. 그렇기 때문에 너는 아니 그는 걸어 너처럼 느리게. 그러니까 그는 너처럼 느리게 걷는다라고 문장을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원급 비교 대신에 비교급 비교를 보도록 할게요. 비교급 비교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비교급 비교는 주어와 비교 대상이 뭐뭐보다 더 뭐뭐한 이나 뭐뭐보다 더 뭐뭐한 또는 뭐뭐보다 더 뭐뭐하게일 때 형태는 형용사나 부사의 비교급 플러스 than 플러스 비교 대상이므로 문장에서 than이 나오면은 비교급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예문 한번 들어볼게요. Lily is taller than Ellie. Than이 들어왔으니까 이 문장은 비교급 문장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겠죠? 그러면 Lily is 형용사, 형용사의 비교급해서 taller than 비교 대상 Ellie가 나와서 Lily는 Ellie보다 키가 더 크다라고 문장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최상급 비교는 주어와 비교 대상이 최상급 비교는 셋 이상 가운데 으뜸이 되는 것을 나타낼 때 사용하고 가장 뭐뭐한 또는 가장 뭐뭐하게 라는 뜻으로 형태는 the 플러스 형용사 부사의 최상급 형태입니다. 그러면 예문 한번 볼게요. This is the lightest box. 이 상자는 가장 가벼운 상자이다. 최상급 형용사 부사의 형용사의 최상급 lightest 앞에 the가 붙었죠. 근데 여기 이 문장 This is the lightest box 뒤에 of all을 붙이면은 This is the lightest box of all. 이 상자는 This is the lightest box of all. 이것은 모든 것 중에 가장 가벼운 상자이다 라고 할 수 있고 또 뒤에 in the factory 공장에서 라는 것을 붙여서 This is the lightest box in the factory. 이것은 공장에서 가장 가벼운 상자이다 라고 문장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비교급과 최상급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그럼 오늘 수업 끝!